예, 오늘은 천연 살균제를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올해 그 참외하고 애호박, 참깨 이런 데 그 흰가루병이 왔었습니다. 근데 이제 뭐 저는 이 수준이 조그만 텃밭 수준이라서 특별히 뭐 농약은 쓰지 않고 그냥 내버려 뒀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달리는 게 조금 덜 달리는 것 같았습니다. 그런데 이런 그 흰가루병, 탄저병, 무름병 이런 데 그 효과가 좋은 천연 그 살균제가 황토유황이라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은 그 말씀을 하셔서 저도 한번 내년에 사용해 보려고 시간이 요새 조금 나는 틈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재료는 그 자담에서 파는 세트 상품을 구입을 했고요. 이 안에 들어있는 재료가 유황가루 2.5kg, 가성소다 2kg, 천매암가루 50g, 황토 50g, 천일염 150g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연수 한 8.2리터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. 연수는 이제 연수기를 사용해서 만들 수가 있죠. 근데 이제 빗물이나 그 에어컨에서 나오는 물 이런 것도 그 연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여름에 제습기를 사용하면서 그 거기서 나오는 물을 모아놨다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. 재료를 구입하게 되면 그 안에 연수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오일이 조금 같이 따라옵니다. 그래서 이 오일을 물에 조금 타서 물이 뿌옇게 변하면 연수가 아니고 계속 맑은 상태로 있으면 연수라고 합니다. 제가 준비한 이 제습기 물이 연수인지 아닌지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. 예, 물을 조금 덜어서 테스트 오일을 몇 방울 섞어 보겠습니다. 예, 물에 오일을 섞고 한 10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. 보시다시피 물이 뿌옇게 되지 않고 맑은 상태로 계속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물은 연수가 맞는 거겠죠? 네, 그럼 지금부터 황토 유황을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, 황토유황을 만들기 위해서 플라스틱 통을 준비했습니다. 황토유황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엄청난 열이 발생하게 돼서 그 열에 견뎌낼 수 있는 플라스틱 통을 준비해야 한다고 합니다. 우리가 그 텃밭 같은 데서 흔히 쓰는 그 빨간 그 고무통은 열에 녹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고무통은 쓸 수 없다고 합니다. 먼저 유황가루를 넣는데요. 이 손에 장갑을 끼고 하다 보니까 감각이 둔해져서 그만 땅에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. 그 다음에 천매암, 황토, 천일염이 같이 들어있는 봉지를 뜯어서 넣어줍니다. 그리고 가성소다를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넣는데요. 물은 그 연수죠. 연수 5리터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막대기로 이렇게 저어주는데요. 저는 그냥 그 바깥에 있는 그 나무를 잘라서 하다 보니까 이 둥그런 그냥 막대기를 썼는데요. 이걸 해보니까 이 둥그런 것보다는 널쩍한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. 이 유황가루가 덩어리가, 동글동글하게 덩어리가 져서 이 잘 녹지 않는데, 그때 그 유황가루를 이렇게 툭툭 쳐서 이제 깨줘야 되는데, 둥그런 막대기다 보니까 그게 좀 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널쩍한 걸로 하면 좀 나을 것 같습니다.
설명서에는 한 15분 정도 저어주면 유황이 다 녹는다고 되어 있었는데 저는 한 30분 정도는 저어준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작업하는 그 환경에 따라서 이런 시간은 조금 유동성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유황가루가 이제 다 녹으면 물을 3.2리터 더 부어주고 한 번 더 골고루 저어준 다음에 뚜껑을 닫고 침전물이 밑에 이제 깔아앉도록 한 24시간 그대로 그냥 가만히 놔두면 됩니다. 네, 이틀이 지났습니다. 화면에는 잘 안 보이지만 침전물이 밑으로 다 깔아앉은 상태입니다. 이제 황토유황을 살살 떠서 다른 용기에 담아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 게 맨 먼저 떠낸 거고요. 왼쪽 게 제일 나중에 뜬 겁니다. 침전물이 이제 밑에 이렇게 깔아 앉아 있는 상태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갈수록 침전물이 같이 섞여 나와서 색깔이 까맣습니다. 그렇지만 계속 보관을 하면 또 밑으로 계속 가라앉아서 사용할 때 위에 맑은 부분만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. 이 정도 양이면 저는 한 3년, 4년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직접 만들어 보니까 만들기가 그렇게 어렵거나 까다로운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. 한번 만들면 한 몇 년 동안 사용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